반갑습니다. 요뻔뻔입니다. 최근에 이제 시즌이 바뀌면서 좀 많은 게 바뀌었는데 비스킷이 좀 조정을 받았죠? 제가 이제 연습 모드에서 한번 직접 경험해 보니까 어찌됐든 안 좋은 쪽으로 좀 너프를 먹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룬이랑 템트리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룬은 이제 결의로 다시 돌아오게 됐고요. 결의에서 재생의 바람 소생, 이제 상대가 원거리면은 도란방패에다가 재생의 바람 가지고요. 근거리다 그럼 뼈방패에다가 도란검을 가주면 되겠죠? 소생은 고정입니다. 이제 보통은 과잉성장을 많이 드는데 저는 요네랑 소생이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고정으로 갑니다. 이제 바뀌는 건 요거밖에 없어요. 원거리면 제바, 근거리면 뼈방패, 이렇게만 가주시면 되고요. 템트리가 뭐가 바뀌었냐, 자 이제 뭐 코어템은 똑같죠? 이제 하나 달라진 건 사단검을 갑니다. 이게 사단검의 메리트가 좋은 게 뭐냐면 전성기 타이밍을 굉장히 앞당길 수 있다. 이 단검이 250원에 공속 10%인데 요네가 성장 공속이 한 2.5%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한 3에서 4레벨 정도 전성기를 당길 수가 있는 것이, 이게 요네는 공속이 1.33 기준으로 이제 모든 스킬 쿨 타임이 줄어들지만 기본적으로 요네 공속이 1.4에서 1.5 그 정도는 돼야 이제 평큐평 이런 게 좀 자연스럽기 때문에 첫 귀환에 1000원을 모으는 게 목표입니다. 사단검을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단검 두 개로는 광전사 올리고 나머지 하나 곡궁. 그럼 이제 나머지 단검 하나가 남잖아요. 그건 어떻게 하냐면 그냥 냅둬요. 예, 공속용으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언제 파냐? 무대 올릴 때 팝니다. 몰락 철거까지는 가지고 있다가 이제 무대 올리는 타이밍 때는 그쯤에 요네가 한 14에서 15레벨 정도 될 건데 평균적으로는 그때는 단검을 팔아도 공속이 1.4 이상이라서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초반용으로 좀 가져가는 거죠, 이거는. 예. 되팔 때도 이게 절반 이상 한 70% 돌려줘가지고 상당히 가성비가 좋아요. 그래서 사단검을 가지고 광전사 곡궁 올리고 나머지 하나는 무대를 올리는 타이밍에 팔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안 잡혀? 아니 뭐야 이게. 15분 걸렸는데 정글 걸렸는데요? 나 정글 하라는데? 하라면 해야지 뭐. 비에고 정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나 요네 하고 싶은데? 다치를 할까요? 그게 낫겠지? 아, 물어볼까? 이거 있잖아. 어? 해준다고? 오, 좋은데요? 좋은데? 너무 좋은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항상 열심히 하긴 하지만 제드가 요즘 정글로도 나와가지고, 아 근데 이거 제드 보고 요네를 박는 게 맞나? 셀프 카운터인데? 그죠? 살짝 애매하네. 일단 2, 3pick까지만 보고 정해야겠다. 사실 제드를 보고서 요네를 픽하는 건 저는 게임을 지고 싶어요 이런 마인드라. 정글 제드인가 보네. 아 맞네. 씨, 아리 밴 했어야 됐네. 나 정글 리신 밴 했지? 운명에 맡기자. 그게 맞는 것 같아.
원래 아리를 밴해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방금 정글이 걸려가지고 정글 한 판 할까 했는데 저 친구도 진행해야겠다. 원거리니까 네, 재생의 바람 들어주고 도망가면 되겠죠? Top AD 나와라. 그래도 제법 AD가 많네요. 이 정도면 괜찮다. 자, 인게임으로 가보죠. 자, 원거리니까 방패 들고 한번 시작하자마자 상대 칼보로 달리는 거야. 시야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상대가 렌즈를 들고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살짝 간을 좀 보다가, 그렇지, 성공. 어차피 어디 스타트인지만 알면 되기 때문에 칼보 와드 바로 박아주고. 렌즈 끼고 왔네. 여기 와드 박은 건 못 받겠다. 훌륭한 무빙. 저는 아이템을 효율적으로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 사단검을 안 갔었는데 이게 중간에 쓰다가 팔아도 절대 손해가 아니에요. 주도권을 가져오는 게 훨씬 커. 진짜. 그래서 사단검이 진짜 좋은 것 같아. 감전아리. 영겁 너프 먹어서 다시 아기를 갈 텐데 아마도 아기 아리가 찢는 건 더 편하지. 이게 영감요네가 우통이 진짜 좋은데 비스킷이 좀 너프 먹고 나서는 진짜 좀 마음 아프지만 버릴 수밖에 없었어. 저도 영감을 좋아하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감전만 안 터지면 돼요. 라인전은 평 W까지 맞아도 돼. 평 W 평 맞으면 사고 나는 거야지. 원거리니까 2렙 때는 이제 영혼의 방 찍고, 왜 이럴까? 아리가 지금 매혹을 안 찍었죠? 앞으로 나오면 존나 패는 거야. 한 대 더. 아, 아깝다. 근데 뭐 피규어 나쁘지 않지? 아이고 아파. 자, 매혹이 빠졌고, 우와, 큰일 날 뻔했네. 혹시 이거 한번 와줄 수 있나? 도방 제바로 진짜 극한까지 빨았다. 매혹풀만 생각하면 돼. 트페가 왔으니까.
W shield만? 잡기는 살짝 애매할지도. 어우 씨. 이럴 줄 알고 내가 간을 보긴 했어. 너 살 수 있니? 아, 근데 우리 탈리아 형 왜 안 와줄까? 응? 트페가 정글인 줄 알겠네? 지금은 미니언 막타 치는 것보다 중요한 게 빨리 밀어야 되는데. 아이고 잠깐만, 5위까지 왔네? 나 이거 죽냐? 다행이다. 자, 그래도 단검 두 개 도는 나왔지? 좀 더 빼야겠다. 아주 똥강아지 쉐기? 무서워 죽겠네. 응? 라인이 좀 곱창 나긴 했는데 아쉬운 거지 뭐. 자, 이러고 한 10원 기다려서 충포 사가지고 이제 태복기 하면 되겠다. 여기 텔 타는 거 조금 무서운데? 모르겠다. 일단 타고 보자. 혹시 모르니까 일단 helping은 찍어놔. 제드가 올 수도 있어 옆에서. 오른쪽으로 날리네? 이렇게 확인했고. 아리를 이길 생각하지 말고 파밍만 한다는 느낌으로. 나쁘지 않고 CS 차이는 경치라도 받자. 어차피 사이드 가면 다 이겨. 예. 몰락만 나오면 다 이기니까 최대한 안 죽고 파밍한다는 마인드로 하면 돼. 이거는 얘가 앞으로 나왔으니까 살짝 긁어주고. 아니, 난 살짝 긁었는데 얘는 할퀴네 막. 이러면 서운하지. 아리가 6대기 전에 한번 잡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거든요. 그런 의미로 한번 와줄 수 있나? 쟤는 갖고. 우리 탈리아 지금이 완벽한 갱 타이밍인데 어떻게 생각하니? 지금 와야 잡을 수 있긴 해. 천천히. 너무 대놓고 안, 아! 여긴데? 캠프 먹고 와서 궁이라도 빼자. 딜이 살짝 애매할 듯? 아리 궁은 뺐네. 오케이. 자, 괜찮아요? 왜 괜찮죠? 일단 이거 라인 밀고 말할게요. 왜 괜찮냐면 뭐예요 얘? 사단검이 나와버렸어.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상대가 원거리잖아. 그러면은 사단검을 먼저 사냐 신발을 먼저 사냐 그 차이인데, 일단 사단검 먼저 완성을 시킵니다. 이렇게 되면 공속이 굉장히 높죠. 그러고 광전사 가고 곡궁 올리고 하면 돼. 네, 취향 차이긴 해요. 신발 먼저 가도 상관은 없어. 근데 저는 이 공속을 먼저 채워줘야 이제 요네 스킬 쿨이 빨리 돌아서 딜교든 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는 거고. 신발 먼저 가도 상관은 없어요. 신발 간 다음에 단검 2개 추가로 올려도 돼.
그래도 아무 문제가 없다. 아리 노궁? 탈리아 용치니까 빠르게 밀고. 아따거. 용도 전설 스택 쌓이니까 이렇게 도와주고. 일단 여기 청포도 좀 먹고. 그래. 어차피 아리가 다음 웨이브 밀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leash해주고 라인 받으러 가면 되겠지? 아리 상대로 이렇게 반반 파밍하면은 요네 입장에서는 개꿀이지. 애초에 요네란 챔프는 어느 누구랑도 반반에 갔다 그러면 이제 잘한 거야. 후반 챔프라서 요거는 좀 논란이 있겠는데? 아, 근데 아직도 영겁을 가네? 사람마다 다르구나 저거 템트리도. 광전사 돈이 나오니까 일단은 집 가기 전에 칼부하드 해주고. 곧 나오죠 여기. 유충. 아, 내 이름 집 못가. 유충턴이라. 왜 이럴까? 파이크 온다니까 그냥 EQ로 대충 정리하고. 위험한데? 아이고 죽었네. 트페가 아직 6이 아니라서 대포라인이니까 빠르게 집 짓고 템 사오죠. 이러면 초반 공속템은 다 갖춘 거야. 광전사의 곡궁 단검. 이렇게만 가도 무난해. 유충 못 먹은 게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매혹이 빠졌으니까. 야, 또 도냐? 아리 공마나가 100이거든요? 100 이하로 떨어지면 살짝 봐도 돼. 아, 궁 쓸 수 있으니까 이러면 안 되고. 제드가 이 칼부 먹으러 올 때 교전하면 딱 좋아. 지금 아리 상태가 안 좋으니까. 제드 위에 있네. 이러면 탈리아 성장할 수 있겠다. 아리는 집 찍었을 테고 이때 빠르게 푸시하면 되겠지? 이거는 폭을 하나 먹어주고. 아리 bottom 텔이네. 이거는 마텔 타도 상황 정리된 것 같아서 일단 걸어가는 느낌으로. 텔 타봤자 나까지 죽는다. 어쩔 수 없어. 아리가 저게 날먹이야. 밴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 라인전 그냥 대충 Q 깔짝거리면서 6렙 찍으면은 그냥 무지성 텔공 박으면 킬을 먹으니까 저게 문제야, 문제. 파이크 왔네? 파이크 그랩도 이제 블츠 그랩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Q airborne이 있을 때 약간 트타 W 점프 쓰는 거 마냥 그랩을 맞고 한 턴 늦게 Q를 쓰면은 CP입니다. 알아두시면 좋아요. 요거는 텔 받고 라인 받자. 저렇게 잘 맞추네, 스키. 골카에 맞춰서 아, 애매하다 이러면. 야, 이게 파이크 궁 판정이 된다고? 저 X 끝자락에 걸렸나 보네. 아, 대각선으로 풀을 썼어야 됐나? 다 할 줄 몰랐네 진짜. 파이크가 저게 싫어. 서포 중에 제일 날먹이야. 그냥 라인전이 좀 수틀리거나 턴 나오면 무조건 미드로 와버리니까 개날먹침. 상황은 나쁘진 않나? top이 잘 컸네. 잭스 잘 크면은 상대가 잡기 좀 힘든 조합이긴 해. 평타 위주인 애들이 많아가지고. 아리가 궁이 돌았을 거. 매혹 빠졌네? 오케이, 궁 싸게 뺐다. 영겁아리의 장점은 이제 체급이 높다는데 단점은 궁쿨 타임이 길다라는 거지. 어? 아, 근데 뒤에 뭐 있을 것 같지? 아, 아깝다. 저 최소 풀 빼는 건데. 예? 아니, 장난해? 뭐야 이것들. 궁 뺐어. 얘도 뺐고. 이렇게 영혼의 방과 Q를 잘 이용하면 얼마든지 갱을 흘릴 수가 있다. 제드가 또 올 수도 있기는 한데 이거 선push 주자 그냥. 나갔다가 죽을 것 같다. 탈리아 온다니까. 저 바지 깝치는 거 보니까 저 그렇지 그렇지. 뭐가 있지. 이거는 매혹 맞더라도 빡딜 하는 게 나아. 그렇지. 좋은데. 야, 우리 좀 잘 맞을지도. 자, 지금 올 수 있는 애가 bottom 듀오지? 몰락 100원 있어야 되네. 저기 있고. 도란방패는 이제 도란검에 비해서 value가 좀 낮기 때문에. 응? 너 설마 나한테 오냐? 다 빠지면 요런 느낌. 깔끔하지? 뭔가 들어올 것 같았어, 쟤. <laughs> 도란방패를 팔고 몰락 살라고 했는데 안 그래도 되겠네. 오이기 던져줘가지고 요렇게 해주고. 몰락이 나온 이후부터는 이제 누구든 잘 싸우면 이길만 하다. 이제 우리 애쉬 형 여기 가라고 하고 내가 사이드 돌면 되겠지? 아주 깔끔하잖아. 어? 이야, 잘하는데? 티몬이 나쁘지 않아, 이판. 지금 11렙인데 뭐 신발 강화된 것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단검까지 추가로 하나 더 있어서 공속이 안정적이지. 굉장히. 4단검이 진짜 좋은 것 같아. 꼭 코어템으로 올리는 게 아니더라도 요네한테 공속은 중요하니까 하나 사면은 되게 안정적이다. 그리고 이걸 언제 판다고 했죠? 이제 무대 올릴 때 몰락 철갑까지는 가지고 있는 게 좋아요. 그 전에 팔아버리면 공속이 또 애매해요. 약간 2% 부족한 느낌이야. 여기다 핑와를 깔고 Q스택을 쌓아줘.
파이크 먼저. 잡을 수 있는 애만 잡으면 돼. 천천히. 좋고. 나 궁은 없긴 한데 살짝 볼만할지도? 일단 자야 먼저. 아리가 궁이 없고 점멸은 있을 수도 있는데 살짝. 근데 제드가 나왔구나. 됐어. 여기까지. 더 가면 안 돼요. 저 깝치는 거 보니까 뒤에 뭐 있다, 그지? 제드 저기 있네? 자, 집 짓고 bottom tel 박으면 되겠지? 잭스가 가네? 이러면은 top에다 tel 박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리 궁 빠졌고. 빙결 트페 서포트 왜 좋아 보이냐? 다 잡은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쉬운데 파이크 시야가 딱 가려져가지고. 자야가 궁이 없지 지금? 자야 한번 보자고. 쟤 뭐 궁 없으면 뭐 못해. 파이크 그랩 의식해서 살짝 옆으로 트는 게 디테일이었지 방금. 왜 해도 되긴 해. 나 존나 세. 쟤도 그림자 빠졌고 공밖에 없으니까 여기 먹으러 오면 살짝 보자. 캠프 돌리러 갔네. 요러면 철갑을 사오는 게 낫겠다. 하지만 피 상태가 괜찮으니까 살짝 볼까? 아리? 매혹 빠졌고. 오케이. 레드는 너도 잘 껐지만 나도 잘 껐기 때문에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야 이런 거야. 지금 철갑 돈이 되고 텔이 있으니까 그냥 집텔 찍는 게 좋아요. 이럴 때는 템을 사는 게 나아. 잠깐만. 뭐야, 철갑 돈 안 되네? 300원 더 있어야 되네. 씨, 나 철갑 살 수 있는 줄 알았다.
못 맞췄지롱!
오케이, 깔끔하게. 파이크 이 쓰는 방향으로 예측해서 궁을 쓴 건데 파이크가 옆쪽으로 빠졌네? 좋아요. 아, 이거 전령 요네 꿀팁 드립니다. 영혼의 방 쓰고 전령 박으면은 개꿀인 게 상대가 중간에 전령을 지워도, 야, 이 개새! 아, 보여줄라 했는데 저걸 타버리네. 이게 영혼의 방 시간이 지나도 전령을 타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안 내려지거든요. 한번 받기 전까지 계속 타고 있어. 그리고 상대가 이제 이 전령을 왜 타죠 갑자기? 아, 나 이거 잘못 누른 건데. 어쨌든 전령 받고 바로 영혼의 방으로 돌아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정적이다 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까 여기서 트페가 타버렸어. 아쉬운 거지 뭐.
자, 이 라인 밀고 집 찍으면 되겠지? 집을 찍고 싶어도 이 향긋한 장미향이 이제 재밌어지려고 하는데. 얘가 미드 중계 신의 한 수였다. 다 잘했는데? 다 잘해서 한 명을 못 주는 게 아쉽네. 뭐 하여튼 요런 느낌? 나쁘지 않네요. 아리는 밴하는 게 좋아요. 예, 굳이 살려둘 필요는 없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죠.